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을 하루에 몇 번 하는 거야. 좀 단어를 좀 바꿔서 안녕하세요. Happy birthday to you. 아니면 hi, hello. 몇 번을.
반갑습, 반갑습니다.
근데 아까 동주한테 얘기했잖아.
네.
어, 똑같은데? 어쩔 거야. 어.
아니, 오늘 제가 인물을, 보고 싶은 인물을 준비해 왔는데, 사주가 없어요.
네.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뭘.
그래갖고 제가 지금 선생님 핸드폰으로 사진을 하나 보내드릴,
나 핸드폰 여기 없는데 저기 있는데.
그래요? 그럼 제 걸로 보, 보여드릴게요.
몇 년생이라고?
사주가 없고, 학생이라는 거밖에 없습니다.
응.
아, 아시는 분이에요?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얼굴 왜 인생 뭐, 저, 저, 저 연변이야? 연변 사람이야? 내 누군지 아니? <laughs> 어, 연변 사람 아니야?
연변 사람으로 보이세요?
내가 봤을 때는 저 눈을 봤을 때 제정신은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많이 본 것 같은데?
성이 있습니다. 안씨. 남자분이.
사진 보고 얘기하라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누가 보면은 연변 사람, 중국 사람 보이지 않아? 조선족 연변 사람? 내 누군지 아니? 줘봐.
그거는 북한 사람 아닙니까?
아, 똑같아. 똑같아. 누가 연변 사람이야, 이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분노도 되게 많고 정신이 쉽게 내 정신이 아니야. 자, 난폭한 성격이 갖고 있다. 욱한 성격이 있다. 또 하나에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화가 되게 많다. 다섯 번째 자책을 되게 많다. 거짓말을 되게 잘한다. 하나에 때문에 이분 자체가 쉽게 주위 완만하지가 않다. 또 아까 세 번째는 하나에 때문에는 살인, 범죄 얼굴이야, 이거는. 일반 얼굴이 아니야. 누가 봐도.
어머, 깜짝 놀랐어.
누가 봐도 살인 범죄 얼굴이라고. 지금 내가 얘기해줄게. 정신이 이상해. 일 번 하나. 자, 저 사람은 내가 보게 되면은, 자, 이 사람 자체가 팔자에 하나가 있다면은 귀신병,
귀신병 빙의 된 거예요?
음, 자, 잡신. 그리고 우리가 망상하는 거 뭐라고 그러지, 그거를? 조현병, 귀신병, 잡신, 허주잡신, 조현병, 그리고 망상, 그리고 건강, 화, 간제. 저 사람은 아마 전과가 하나가 아닐 거야. 여러 개일 거야. 주위에 사람이 없어.
음,
주위에 사람이 없다고. 자, 열받으면 욱하고 화가 있기 때문에 살인할 수도 있고, 일 번 하나. 자, 몸도 좋지도 않고, 이 번 하나. 세 번째는 사람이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가정사 좋지도 않고, 귀신병이 잡신도 있고, 조현병도 있고, 망상증도 있고. 이게 제정신이야?
음. 아, 이게 약간
전과가 여러 개라고. 눈에도 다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정신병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은 귀신병도 같이.
조현병, 잡신.
그리고 거짓말을 되게 잘한다고 나와. 저분.
음.
자, 때로는 이렇게, 때로는 저렇게 말이 바뀌고, 또 하나의 뜨면 가정사가 좋죠. 주위에 사람이 없어. 저분 내가 얘기해줄게. 열받으면은 형제고 부모가 사인해서 형제고 부모가 내가 두드려 폭력 쓸 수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 앞뒤가 없다는 거야. 부모님이 있던 형이 있던 누가 되건 있던 나이가 많던 어리든 간에 쉽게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엑스엑스 땡땡도 욕할 수도 있고 폭력 쓸 수도 있고 칼을 들 수도 있고. 왜? 뭐 딱 던졌어. 아, 기분이 확 나쁜 거야. 나 그럼 걔 지금 때려야 돼. 열받았어. 열받으면 쉽게 다 죽여야 돼. 열받았어. 때리고 싶어. 아따 갔다. 이게 근데 일반 정신이 아니잖아.
음.
망상증에다가 조현병에다가 귀신병에다가 죄책감도 없고 욱한 성격이 있고, 왜냐면 이 사람 자체는 팔자에 간자가 왔다가 저 집안 가정에서 원망밖에 없다고. 집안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죠.
이분은 살인자가 맞죠. 어제 스모킹건이라는 케이비에스 투에 나오, 나왔어요.
스모킹 건 못 봤어. 그거.
이분이.
근데 저분 눈을 보잖아. 일반 정신, 저 사람 열받으면 사람 죽인다.
살인자예요.
그러니까 열받으면 사람 죽인다. 근데 내가 봤을 때 전과가 하나가 아니라는 거야.
네, 많아요.
그러니까 몇 번인지 모르는데 전과가 하나가 아니야. 그리고 이 사람 말이 거짓말을 되게 잘한다는 거야. 순간에 따라. 팔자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자 음력으로 보면은 오월생, 유월생이란 말이야. 거기에 모든 부모님 덕이 없어. 두 번째는 하나에 때문에 내 자손의 시가 혼자 상상을 망상을 한단 말이야.
음.
자, 친구도 없고 법도 없고 혼자 지낸 삶이 되게 많을 거야. 그런다고 저 사람이 직장을 가지고 오래 다닌 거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그러니까 사람이 없겠지. 주위에 친구도 없고 가정살벌에서는 좋지도 않고 풍갑했고 가난해서 가난에 찌들어가지고 그때 범죄에 쪄들어갖고 또 간자가 있을 거지. 주위에 사람이 없고 혼자 망상을 상상을 하고 이렇게 된 거야. 원래 맨 처음부터 이러면 이러지는 않았을 거라고 봐. 근데 이게 학교에서 분명 왕따도 있을 것이고 또 두 번째는 범죄도 있을 거고 그리고 따돌림도 있을 것이고 또 정신적인 또 집안의 영향, 트라우마도 있을 것이고 자책을 한 거지. 갖고 어느 순간부터 내가 범죄 지르고 그때부터 내가 직장을 쉽게 해가지고 제대로 버티지 못하고 혼자 편하다 보니까 망상을 하고 원망하고 부모님 원망, 세상 원망, 화, 거짓말, 그거 심해니까 조현병이 생기고 귀신병이 생긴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전과가 한두 개가 아니라고 보니까.
이게요, 선생님, 이분이 결과적으로는 무기징역을
만약에 이분이 진짜로 부모의 가정이 괜찮았고 나를 쉽게 하고 치료해왔다고 이렇게 되진 않았겠지. 근데 지금 너무 깊이 들어갔잖아, 그게.
이렇게 살으라고 태어난 건 아니죠.
어, 어, 자, 우리가 이런 게 있어.
운명이.
우리가 집안에 아버지 폭력이야. 두드려 맞았어. 그럼 머리 트라우마가 있다? 술 먹으면 기겁을 해. 또 아니면 그걸 또, 또 이런 경우도 두 번째 아버지 바람피고 또 따라하는 경우도 맞지. 시대로 간다는 얘기 들어봤지, 말 그대로.
음, 음.
대물림이잖아. 자, 아버지 바람펴 봤어. 그래도 바람 핀다. 자, 두 번째, 엄니가 두들겨 맞고 살았어. 결혼하고 싶잖아. 아버지 알고 결혼하고 싶잖아. 이런 트라우마라고 봐. 학교에서 왕따에다가 경찰서 왔다 갔다 했고, 거기다가 건강도 좋지도 않고, 집안에 원망밖에 하만 있고, 원래 이 정도까지 아니었다가. 근데 이분이 뒤집혀 좋은 평까지 지켜진 게 없잖아. 가난한 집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해했어? 근데 누군가 내가 만약에 날 치료를 해주고 뭐 내가 신경 써도 이렇게 되진 않았겠지. 죄책감이 없어. 쉽게 얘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음.
눈에도 봐봐. 죄책감이 없어, 저 양반.
그러니까
그래서 안타까운 거 하나 했다면은 집안에 트라우마도 있게 저희 주위에 사람이 없어, 저 사람. 학교도 안 만나면 만만하지 않았을 거라고. 만약에 중학교라는 거 누군가 조금가 친척이라는 거 누군가 날 조금만 힘을 써가지고 잡아줬다면 이렇게 됐을까?
음, 학교도 못 다녔대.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있어. 뭐가 있냐면은 원래는 우리가 이런 게 있어. 부모님 폭력에 자랐다가 친척에 넘어가가지고 잘, 잘 잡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누구나 보면 트라우마가 있다. 우리가 순한 사람도 사람 때문에 우울증, 조현병이 생겨버리고 우울증이 생겨버리고 또 반대로 해가지고 쉽게 공황장애가 생긴단 말이야. 할반했다는 사람도 어떤 일을 어떻게 해도 세상에 이거는 마음에 병드는 거는 집안의 트라우마와 가정사가 난 사이가 난 물든다 생각해. 아버지가 바람이야, 바람 핀다. 알코올 중독이야, 그럼 그 알코올 중독된다. 또 두 번째는 아버지 노름할 때 눈 또 똑같이 한다. 아버지가 건들 또 똑같이 건달린다. 대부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 다는 아니지만 이게 트라우마가 무시 못하고 환경이 무시 못한다는 거야. 이분이 누군가 잡아줬다고. 우리가 이런 게 있어. 멀쩡했다 갑자기 귀신이 돼서 얼굴하고 눈빛이 변한다. 진짜로 그래. 또 두 번째는 멀쩡한 사람이 내가 만약 살인을 많이 해 눈빛이 변해. 자, 우리가 일반 사람일 때 귀신도 눈빛 변하고 눈동자가 이상하단 말이야, 말 그대로. 그런 식으로 변해. 근데 이분이 누군가 좀만 맨 처음 이렇게 태어난 거는 아니야. 단 하나의 팔자는 그거 부모의 덕은 없어. 근데 누군가 친척이 누군가 날 좀만 내가 나라에든 나라 사회에든가 아니 친척이라든 누가 날 신경을 썼다 그러면 이렇게 되진 않았겠지.
음.
이게 이런 게 있어. 우리가 살인도 보게 되면은 죽여 희열을 느낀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기가 죄를 지는 걸 모른다는 거지.
아, 좀 놓치.
또 집안에 아버지의 바람바람 건달건달 노름노름 또 대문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또 두 번째 아버지 아버지 맞고 살았어. 그럼 결혼 안 해. 또 두 번째 이쁨 먹고 먹고 아버지 부모님 맞벌이 하는데 내가 사랑을 못 받았어. 그러면 결혼하면 이혼한다. 왜? 표현력이 없잖아. 딱딱하잖아. 그, 그거를 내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게 없잖아. 표현력도 웃음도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혼 경우도 되게 많아. 다 누구나 상처가 없는 사람은 없는데 안타까운 게 하나 있다면 내가 저 사람 편드는 게 아니야. 누군가 신경 썼으면 정력관 되진 않았다는 거야. 몇 명 죽였는데.
다섯 명. 사망 다섯 명, 부상 열일곱 명.
저 사람은 태생이 보면은 부모 가정사가 완전 불행이야. 없어.
음.
없다고. 근데 친척이라든가 나의, 내가 나라에 병원에 입어 치료를 받던가 나라에서 지원을 받던가 친척에서 신경 쓰 이 정도가 되진 않았다는 거지. 원래 그래. 이게 살인하면은 희열을 느끼고 충, 재미가 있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적응이 되고 나도 모르게 쉽게 그게 되는 거야. 버릇이 되는 거야.
음.
똑같아. 또 두 번째 내가 말했잖아. 팔자에 왜냐면은 누군가 신경 쓰게 되진 않아. 내가 저 사람 편드는 게 아니야. 분명히 얘기했는데 안타깝게 했으면 나라에서 내가 지원을 받고 진짜 누가 좋았으면은 이 정도까지 되지 않았다는 거지. 우리가 맨 처음 살인하면 재밌거든. 말 그대로 희열 느낀 경우가 있어. 말 그대로. 그러면 죄책감이 그게 사이코패스야.
음.
그렇게 된 거지 뭐야. 죄책감이 없지. 이상 원래 화가 많아. 말 그대로.
음.
그리고 이번 어렸을 때 내 대화 상대가 없었다는 거야. 부모님이 누구 대화 상대가 없었다고.
음.
근데 난 이 집 웃긴 게 뭐냐면 이 집안에 장애인인 사람이 있다. 장애?
장애?
음.
이 안씨 집안에?
음.
헉?
음,
물론 그럼 피디님 검색해보고 알아보고 나중에 난 장애 있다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게.
음,
정신적 장애, 아니면 쉽게 해가지고 우리가 기형아, 말버튼 벙어리, 다리 장애, 음, 병이 있고 장애가 있는 집안이야, 이 집안 자체가.
음,
그 피디님이 알아, 나중에 알아보시면 아시겠죠.
네네.
가정사가 좋지가 않아.
음, 네.
네. 네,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